온전하게 쓰임을 받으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의 이 마음 자세, 이 마음 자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온전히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저희가 어떻게 하여야 이게 쓰임을 좀 더 아주 진짜 멋있게 쓰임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26절에서 28절에 이게 참조 성경인데 한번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6절과 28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또 28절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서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상도 아니하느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씀을 바탕으로 오늘은 하나님께 과연 우리가 쓰임을 받으려면 온전한 그릇으로 쓰임을 받으려면 어떤 마음 자세를 가지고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우리가 또 앞으로 미래에 대한 비전을 꿈꾸고 거기에 정말 자세를 올바르게 가져야 하나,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공중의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라고 좀 전에 이렇게 봉독해 올린 마태복음 6장 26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듯이 주님께 우리가 어떻게 과연 온전한 그릇으로, 온전한 진짜 이 반죽 그릇으로서 주님 앞에 쓰임을 받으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은 방법이 있겠죠. 물론 많은 방법이 각자 달란트도 있고 각자 재능, 또 기도, 감사, 찬양 모든 것이 다 이렇게 있지만 정말 어떻게 어떻게 얼마나 낮아져야 우리가 얼마나 겸손히 이 자세를 유지하고 낮아질 때 우리 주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각자 재능대로 은사대로 이렇게 쓰시기에 부족함 없는 그런 온전한 그릇으로 잘 이렇게 멋지게 사용하셔 주실 수 있을까? 그리하여 궁극적인 목적은 예수님께 영광이죠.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가 멋진 그 그릇으로서 어떻게 쓰임을 받으려나, 어떻게 쓰임을 받아야 과연 정말 합당하게 온전하게 멋지게 쓰임을 받을 수 있을까? 저는 그거를 항상 이렇게 마음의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늘 기도하고 깨어서 늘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이거밖에 방법이 없더라고요. 우리가 이 겸손의 자세로 점점 낮아져서 날마다 날마다 생활 속에서 그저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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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벌레만도 못한 이 진짜 정말 이 불쌍한 이 인생들, 이 나부터 내가 낮아져야 이 겸손이 오더라고요. 정말 내가 죽지 아니하면은 정말 아무것도 아무것도.
주님이 교만하다고 아예 내치시더라고요.
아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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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힘을 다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그저 이 마음의 감사로 주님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하고 날마다 쉬도 때도 없이 정말 아침에 일어나서 밤늦게 잠자리에 들 때까지 오직 감사할 때만이 주님이 귀를 열어주시더라고요.
아멘.
예? 귀를 열어주시더라고요.
아멘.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더라고요. 감당할 수 있는 믿음. 너희가 온전 시험을 만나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 믿음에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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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가 이 감사로 기쁨으로 온전하게 다 이기고 나의 받을 축복을 너희가 얼마나 사모하는지 내가 두고 보겠다. 주님께서는 늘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날마다 어떤 경우에도 온전히 쓰임을 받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주님께 마음을 집중해야 된다는 사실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마음을 주님께 집중해야 된다는 사실. 집중하려면 어떻게 돼? 내 자신을 완전히 내려놓지 않으면 집중을 할 수 있나요? 안 되죠? 내 마음을 온전히 다 바닥까지 내려놓지 않으면요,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감사가 안 나오더라고요. 진정한 감사가 안 나오더라고요. 이 입술로는 내가 아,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늘 외치지만, 저도 지금까지 그렇게 외쳤지만 정말 이 겉으로 수가 겉달리는 식으로 감사합니다 이래서는 낮아지지가 않더라고요. 겸손해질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진짜 바닥까지도 이렇게 낮아지고, 나의 지금까지 쌓아온 이를테면 우리가 각자 다 각자의 명예, 학식, 응? 믿음의 이 분량, 뭐 가정 형편, 환경, 뭐 여러 가지가지 각자 많이 있잖아요. 각자 재능도 많이 있으시고 달란트도 많이 있으시고 뭐 각자 이런 모든 그런 나의 모든 것들은 다 내려놓지 않으면 주님이 다 그게 가짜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짜다. 짜라고 그러죠? <laughs> 가짜다. 결국 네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감사도 안 나오고 찬양도 안 나오는 이유가 그거예요. 감사하지 않기 때문에, 이 마음의 교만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네? 진정한 감사가 이루어질 수 없고 진정으로 이 낮아진 모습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야 주님께 정말 마음을 밀착하고 집중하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낮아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부서져야 된다는 사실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부서져도 이만저만 부서지지 않으면은 정말 바닥까지도 정말 나의 바닥까지도 완전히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맡겨드리는 삶을 살아갈 때에 결국 내가 죽을 수 있더라고요. 내 자아가 죽을 수 있더라고요. 내 자아가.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사용하게끔 내 자아가 부서져야지만, 산산이 부서져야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각자의 마음속에 감당할 만한 믿음을 주시더라고요.
아멘.
직분을 감당할 만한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감사를 주시고, 그리하여서 결국은 궁극적으로 주님께 쓰임을 받기 위한 온전한 그릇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을 연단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저부터도 정말 참 교만했습니다. 어디 가든지 항상 자신만만했어요. 저는요. 항상 어디 가든지 항상 나하고 항상 어디 가나 정말 그래도 내가 그래도 뭐 당신보다 못한 게 뭐가 있죠? 항상 이런 식으로 항상 제가요 어디 가나 그래도 참 그래도 나는 자신만만한 사람이다. 꿀릴 게 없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도 깨닫지를 못했어요. 어리석어서. 제 안에 어리석어서 어리석고 정말 어리석고 너무너무너무 이 진짜 입으로는 겸손하다. 나처럼 겸손 이런 사람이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주님 보실 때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더 너는 더 낮아져라.
아멘.
낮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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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신을 부수어라.
아멘.
주님이 어느 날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요. 저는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시련과 환난과 이 고통과 이 눈물의 이 기도를 주님 들으시는 나의 아버지께서 친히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뭐가 잘났다고, 뭐가 잘났다고 주님 앞에 더 내려놓지 못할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날마다 목이 쉬어라 기도하면서 눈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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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들이 모르는 그런 아픔들을 겪으면서 기도에 매달렸습니다. 기도에 매달렸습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생명을 드리는 마음으로 참으로 이 창자 끊어지는 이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주님 뜻이오늘 부족하고 연약한 자, 주님 뜻이오늘 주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저는 이렇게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야 시간이 참으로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제가 예수 믿은 지 지금 벌써 30, 한 5, 6년 됐을 거예요. 예수님 영접한 지. 근데 그동안은 가방만 들고 왔다 갔다 했어요. <laughs> 가방만 들고 벌써 이제 품만 지고 가방만 들고 남편 따라서 우리 저희 시댁이 크리스찬 집안이니까 그냥 열심히 가방만 들고 <laughs> 다 갖다 세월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또 교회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직무 맡아서 강령도 많이 있고, 주님께서 크고 작은 훈련들을 통해서 저를 연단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들려주신 말씀이, 소영아, 네가 주님 앞에 온전히 쓰임을 받고자 하느냐? 네가 나의 신실한 여종이 되고자 하느냐? 주님이 저한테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주님, 주님 뜻이라면 제가 감당 못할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것이 없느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네가 못할 게 무엇이 있느냐? 내가 네 아버지인데, 응? 네 아버지인데, 응? 네 아버지인데, 네가 기도하고 구하는 모든 것들 다 내가 알고 있는데, 응? 널 무엇이 두려워하느냐? 무엇이 두려워하느냐? 주님께서는 저에게 강력한 음성으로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겁내지 말아라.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저는 이 말씀을 힘입어서 항상 날마다 날마다 감사, 감사, 자는 깨나 감사, 우선은 감사, 감사. 내가 죽어야 예수가 산다. 이 일념으로, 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를 하니까 주님께서는 제 마음의 소원을 다 들어주시더라고요. 제 마음의 소원을, 기도를 다 들어 응답하여 주시더라고요. 제 마음을 주님께 완전히 내려놓으니까, 내려놓고 집중을 하니까, 밀착을 하니까 다 들어주시더라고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더라고요. 이 지금의 이 훈련이, 이 연단이 고난이 아니라는 거. 현재의 고난이 고난이 아니라 장차 올 축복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이 고난이 아니다. 장차 올 축복이라! 축복이라. 이 믿음을 확실하게 주님께서는 저에게 심어주시더라고요.
그래요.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저는 그래서 그 주님께서 들려주신 그 음성을 듣고는 아, 주님 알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말씀이라 뜻이오늘 제가 부족하지만 내 능력 되시는 힘이 되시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임마누엘 되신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제가 겁낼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주여 감당할 만한 믿음을 주소서. 감당할 만한 믿음을 주소서. 날마다 이렇게 생활 속에서 기도를 합니다. 외칩니다. 강하고 담대한 믿음 허락해 주소서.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부족한 자를 다 하나씩 하나씩 연단하시고 고치시고 고치시고 들어 쓸어 사용하여 주시더라고요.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더라고요. 제 마음을 다 내려놓고 밀착을 하니까, 주님 앞에 밀착을 하니까. 그래서 우리 천부께서 들의 백합화도 다 공중에 난 새도 다 그냥 거두지도 않고 심지도 않고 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다 거두잖아요. 그렇듯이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밀착만 돼 있다면, 집중만 하고 있다면은 우리 주님께서는 얼마나 큰 축복으로, 큰 축복으로, 여호와에게 준비된 큰 축복으로, 모든 그런 장차올 모든 축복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러면서도 참으로 저희들은 이 주님께 밀착돼서 주님과 함께 항상 주여 예수여 함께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항상 나와 함께 하시옵소서 기도를 하지만 정말 입으로만 건성으로 정말 기도하고 이럴 때가 많잖아요. 입으로만 응? 주님 사랑합니다. 주여 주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이렇게 외치지만 그게 얼마나 절실했던가, 얼마나 진실했던가 한 번쯤은 각자의 심령에 손을 얹고 우리가 자각을 해볼 필요가 반드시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입술을 열어서 찬양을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것도 우리 속에 아직 우리가 부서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앞에 아직까지 부서지지 않았기 때문에, 산산이 부서지지 않았기 때문에 찬양이 안 나오는 이유도 그거예요. 기도가 안 나오는 이유도 그겁니다. 응? 내 안에 아직 내가 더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내 마음에 내 심령에 주 예수가 자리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내 생각과 내 자아와 내 영성과 명성, 내 자신이, 결국은 내 자신이 더 주 예수보다, 주 예수님보다 더 내 마음이 내가 나를 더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이 열어지지 않는 까닭이 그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이 열어지지 않는 까닭이, 우리의 감사가 넘치지 않는 까닭이, 응? 아니, 주님 이렇게 믿고 이런 주의 군사들이, 십자가 군병들이 연약하면은 이 마귀 사단에 이길 수가 있을까요? 연약하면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안 되죠? 응? 연약하면은, 연약한 마귀 사단 우는 사자와 같이 정말 삼킬 자를 찾아서 두루 이렇게 다닌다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의 심령이 연약하면은 마귀 사단을 대적할 힘이 없잖아요. 맞습니까? 응? 마귀 사단을 대적할 힘이 없잖아요. 내 자신도 마귀 사단의 이 박이 되는 주제에 누가 누구를 훈계할 수가 있나요? 우리가? 안 되잖아요. 우리 심령이 산산이 부서져서 주님 예수를 맞이하고 신랑 되신 예수를 내 마음에 가득 채우지 않았는데 우리 입에서 찬양이 나옵니까? 찬송이 나오고 기도가 나옵니까? 진정한 회개가 나옵니까? 아니죠. 우리 자신을 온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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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까지 내려놓고 주님이 포도나무 되신 주님께 밀착하고 밀착하고 참으로 그 가지에서 촘촘히 정말 붙어 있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저희 예비하신 축복, 여호와 이레 준비된 축복, 영권, 물권, 인권 모든 것을 다 축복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으시죠? 그래요. 주님께서 항상 이 공중에 나는 새도, 들에 이 들국화도 백화도, 백합화도 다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과연 너희 천국에서 너희 구하는 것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너희 구하는 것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응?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무엇이 고민입니까? 무엇이 걱정되세요? 무엇이 겁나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님께서 내 친아버지인데, 친아버지 맞으시죠? 우리 주 성령께서 우리 주님께서 친아버지잖아요. 우리는 친아들이고 딸이고, 그렇듯이, 응? 우리 주님께서 정말 공중에 이 나는 새와 이 들에 핀 들국화, 들의 들꽃들도 다 먹이시는 주님께서 다 이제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러는데 우리의 영혼을 참으로 감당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래서 우리는 포도나무 되신 참 포도나무 되신 주님께 그 가지에 매어 달려 있을 때 주님께서 예비된 그런 축복을 다 누릴 수 있으리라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말씀 하나만 더 맺고 결론 내립니다. 우리의 근원의 정신을 쏟자. 우리의 근원이신 주 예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우리의 온전한 심령을 주께 내어드리자. 온전히 내어드리자. 그리하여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각자의 심령을 재능 각자의 달란트, 재능이 다 있지만 다 각자의 심령에 맞게, 재능에 맞게, 그릇에 맞게 분량을 넓히시고 각자의 심령을 디자인하실 거 아니에요. 디자인. 그죠? 앙드레 김만 온 유명한 전 세계 디자이너가 아니죠. 전 세계 아주 유명한 최고의 디자이너는 천지 창조를 하시는 우리 주님이 디자이너 아니십니까? 네, 우리 주님께서 각자의 심령을 디자인할 수 있도록, 디자인할 수 있도록 모난 그릇은 모난 그릇대로, 둥근 그릇은 둥근 그릇대로, 좁은 사람은 좁은 대로, 넓은 사람은 넓은 대로 각자의 심령을 디자인할 수 있게끔 주님께 내어드리자는 말씀입니다. 응? 주님께 온 정신과 정말 이 마음과 정성과 시간과 다 투자를 해서 우리의 근본이신 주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내어드리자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맺겠습니다. 주님께서 정말 우리 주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날마다 범사에 감사하는 믿음을 가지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가지고 날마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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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나깨나 감사, 감사, 이 감사를 할 때 내가 부서지고 예수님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저희의 심령 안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 올바르게 마음과 정성을 밀착하고 그리하여서 우리에게 가장 큰 영향을 주시는 우리 주님을 더욱더 붙들고 의지하여서 참으로 우리 주님이 예비하신 그런 큰 축복들을 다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맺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멘. 예, 기도 잠깐 하고 마치겠습니다.